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전주 전주에서 온 먹먹먹방인데요.
근데 식사 하시고 드신다고
예. 근데 지금 조금 조용히 말할게요. 오늘은 물방울떡이라고 머랭쿠키를 먹방해보려고 합니다. 자, 일단 이 머랭쿠키 먼저 먹어볼게요. 일단 이렇게 다 있어요. 이거는 그냥 그 머랭쿠키가 아니라 마카롱 겁나 눅눅하고 완전 설탕 덩어리 그런 느낌이에요.
있어?
닦아야지.
아, 맛있는 냄새 나네. 그래도 <laughs> 이것저것 사왔다고.
한번 먹어볼게요.
젓가락은 두 개 받아놔. 세 개 받았나?
호떡이고. 오이씨. 간식거리만 사네.
술안주지 뭐 이런 게 다.
이건 그냥 그 일반적인 곤약 젤리
몇 개
야다니 뭐 이런 게 술안주죠. 뭐 되게 술안주입니까?
<clears throat> 그 다 부서져 있잖아요. 부수기 전 그런 느낌.
하나, 두 개.
제 입맛에는 뭐 맛있어요.
와우, 대박. 이건 디저트니까 나중에 먹어.
아니, 열어놓는 거야.
이거 조금 대리만주로?
음,
음, 잠깐만요.
음, 숟가락 젓가락을 이렇게 있는 거지.
잠깐만요. 자, 어쨌든
<laughs> 어, 아, 술이, 아, 겁나
자가비를
아유,
깠어.
택해왔어요.
다 갖고 오셨네?
환타도 딱.
이게 왜 딸랑딸랑해요? 비넥스니까요.
아, 안에 그 동그랗게
구슬 들어있어요.
<laughs> 저는
들어있어요.
그래? 응.
자가비를 가장 좋아합니다.
아, 나 무슨 포크도 있었구나.
재밌게 먹었네.
소주만 그러면 될 것 같아.
전 자가비가 최고.
맥주는 여보 지금 마실 거야?
아니야, 뭐.
맥주 안 마시지 여보?
어, 맥주는 그냥 밖에 내놔. 추우니까.
그러려고 맥주랑 술이랑.
조심해라.
선배님 맥주 드시려나? 여쭤보고. 아니요, 저희는 소주 마셔요. 저희는 소주 마셔요. 맥주 안 마셔요.
소주잔.
저 있어요. 소주잔도 준비해야지. <laughs> 그러니까 아유, 제가 그거게 더 속상하네요.
이거 봐, 도시락 먹고 있었어.
아우.
아, 뭘 속상해. 이거 맛있다고 처음 나왔다 그래가지고
아유, 아, 하늘 같은 선배님이 도시락 드시. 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,
뭐 사람 사는 게 다 똑같지.
안 돼, 안 돼, 안 돼요. 제가 선배님 이렇게 도시락 드시게 하려고 이거.
아니야, 처음 먹어보는 거야 그냥. 근데
네.
예, 참치도 있어.
참치 내일 먹기로 하셨다면서요?
아니, 포장한 거 말고 또 몇 통, 몇 토막 더 저 사무실에서 먹던 거 오늘 맛보라고 꺼내놨는데 세 토막.
아니, 내일 먹겠습니다.
내일 가면 안 주지. <laughs>
그동안 잘 지내셨죠?
예.
<laughs> 선배님이 너무 뵙고 싶었어요.
아, 고맙습니다.
비행기를 여기다 놓고?
응. 맞아, 맞아요.
예? 소주로.
네.
두 분 드시다가 제 장성주 드시든가요?
예?
두 분 드시다가 고량주 드시든가요?
잠깐만요.
뭐 딱 오시면 딱 드시려고 같이 딱 하려고 준비해 온 거죠.
짜잔. 제가 까먹었는데 탕후루가 있었어요.
근데 분명히 갈 때 불이 꺼졌었는데 불이 켜진 거 보니까 어, 벌써 오신 것 같아가지고.
딸기가 마감이 됐대요.
<laughs> 네.
근데 그 와중에 내가 제일 좋아하는 게 소금이 있더라.
몇 개월 만이지?
어.
음.
얼마 안 된 것 같긴 한데. <laughs>
오이씨.
그러니까
그때가 되게,
조각상.
그때가 우리가 그 성주인에 갔다가 올라오던 길이었으니까 그때가 십이월 첫째 주였나요?
십이월.
구일 그때였지. 음.
아, 괜찮아.
얼마 안 됐네. 하루.
그 안에 너무 뵙고 싶어서 왔어요. 아,
음,
술 한잔 하고.
되지 뭐.
오늘은 정말 잘 돼.
음,
지금 선생님께서 오늘 본인은 찾지 말아달라고.
아니,
<laughs>
진술이는 안 먹어?
돼요? 이제
먹어야지.
먹고 있어요.
저거 먹고 이제 나올 거예요.
음, 만두 맛있어.
음, 만두 맛있었어.
고글고글하네.
뭐 먹을 게 굉장히 많아졌어요. 많이 바뀌었어.
음, 딱 바뀌었어.
진짜
좀. 그래서, 그래서 좋은 것 같아.
음,
전에는 매번 똑같아서 좀 봐도 그냥, 아, 저거 맛없었는데, 맛없었는데 그 생각했었는데.
음, 이제 먹을, 먹을 게 많아졌어.
음, 좋아서 먹게.
김치가 제일 맛없는데?
<laughs> 근데 김치가 있어야 돼.
맛있어요?
민수라, 얼른 먹고 나와서 이것도 먹어.
아, 예.
그래서 눈피해 같은 건 없으셨었나 봐요.
그래?
눈피해 같은 건 없으셨었나 봐요. 눈.
아, 눈 올해 많이 왔어, 진짜. 한 사십 센티미터 온 것 같아. 한, 저 추석 때는. 아, 저, 저 설 때는. 그리고 며칠 전에 한 삼십 센티미터 오고.
그렇게 많이 왔어요?
네.
근데 다 녹았네? 남은 게 없네, 여기.
저희는 그 십일월에 그 왔던 눈 있잖아요, 선생님. 십일월에 위쪽은 그 역대급 왔었잖아요.
엄청 많이 왔었어.
그는 아직도 안 녹았어요.
무거운 눈.
안 녹지 잘, 거기는.
음, 그 눈은 안 녹더라고요. 계속 추워가지고.
터져, 천장이 터졌네.
아, 저거. 열동절이 떨어졌나? 대표님 이유를 모르겠어, 내가.
그러게 저거 왜 터졌대?
이유를 모르겠어. 그렇다고 빵꾸난 것도 아닌데, 기와서부터, 응? 더군다나 또 기와 밑에는 함석 들어있다고.
무서워서 그러겠네.
이중, 삼중. 우리, 우리 와서 함석집이었었는데, 기와를 올렸다고. 그 위에다가.
아,
그러니까, 그전 또 저 주인 얘기 들어보니까, 기와가 원래 있었는데,
그게 남석 올렸고요.
보수하기 <laughs> 뭐하니까 함석을 올렸대. 정상적으로 쓰면 얼마든지 견딘다는 거야. 이 기둥이 땅만 쓰면은 그거는 이게 문제지, 보가.
음,
보가 문제가 되는 거지, 이 기둥은 <laughs> 상관없다는 거야. 그렇다고 시멘트 기와는 얼마든지 올릴 수 있대. 그 대신 토기와 흙기와는 무게가 더블로 나오나 그러더라고.
네.
그맛도 비싸요.
네,